자, 안녕하세요. 송영세무사입니다. 계속해서 연말정산 관련한 얘기를 좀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한번 그 부양가족 기본공제, 인적공제 대상에 대한 소득요건을 좀 알아봤어요. 기본공제 대상자의 소득요건이나 나이 요건 이런 것들이 꼭 그 부양가족 기본공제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이런 거를 적용할 때 부양가족의 신용카드도 포함을 시키냐 마느냐를 결정하게 되면 여기에서도 이제 소득 요건이나 나이 요건 뭐 이런 것들에 해당돼야 포함시키는 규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의료비나 뭐 보험료, 뭐 기부금 뭐 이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하나하나 조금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이런 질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데 부모님께서 연금소득이 연 600만 원 정도 있으시죠. 근데 이제 연 600만 원 정도면 뭐 보통 부양가족 기본공제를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외에, 그러니까 기본공제 외에 다른 공제도 못 받는 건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이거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기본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요 나이도 요건이 돼야 되고 소득도 요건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기본공제 외에 이런 특별소득공제, 그러니까 뭐 보험료나 주택자금 공제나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나 아니면 뭐 이런 연금계좌 세액공제, 그리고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세액공제를 이런 것들을 적용할 때 기본공제 대상자가 사용한 금액도 여기에 넣을 수 있거든요, 원래. 근데 이제 그렇게 넣을 수 있을 때 꼭 반드시 기본공제 대상자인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을 모두 충족한 사람만 대상이 되느냐, 아니면 여기서처럼 소득 요건은 충족이 안 되더라도 뭐 나이 요건만 된다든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부양가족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만 가지고도 이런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항목에 포함시킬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이제 보통 맞벌이 부부인데 맞벌이 부부 사이에서는 서로 연말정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유리한 부분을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뭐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장 최적의 절세할 수 있는 그 접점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요. 연말정산에서 이제 의료비는 그 서로 공제가 가능하잖아요. 왜냐하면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뭐 소득이나 나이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의료비 공제는 됩니다. 근데 이제 신용카드 사용 금액도 서로 공제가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금을 더 많이 환급받을 수 있는 그 남편이나 아니면 부인한테 서로 몰아주게 되면 이제 세금 환급이 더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궁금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연말정산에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에서 이제 많이 등장하는 이제 항목들이 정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항목들을 기준으로 이 기본공제 대상자, 부양가족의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 나이 요건이나 소득 요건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이 있고 해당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떤 요건을 가지고 이런 그 세액공제나 소득공제에 포함을 시키냐 마느냐를 결정하느냐, 요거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보통 특별소득공제 해가지고 보험료, 여기서 지금 이 보험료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그 뭐 손해보험이나 상해보험이나 이런 보장성 보험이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건강보험, 고용보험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제 소득공제 중에 가장 그 관심 높은 게 이거죠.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그리고 뭐 보험료 세액공제, 의료비 세액공제, 교육비 세액공제, 기부금 세액공제 이렇게 돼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부양가족의 기본공제를 할 때 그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나이 요건은 자녀 같은 경우에는 20세 이하여야 되고요. 그리고 직계 존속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60세 이상, 그 다음에 이제 고령자 추가 공제 같은 경우에는 70세로 잡고 있죠. 그리고 소득 요건은 연간 소득 금액 기준으로 100만 원 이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양가족의 인적공제 대상이 되는 소득 요건에 대한 설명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그 내용을 조금 참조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와 가지고요. 여기서 지금 기본공제 대상자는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이 모두 충족이 돼야 뭐 인당 150만 원 뭐 이렇게 기본공제를 해줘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보죠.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 이 경우에는 나이 요건은 필요 없고 소득 요건은 필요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해당이 안 되더라도 소득 요건은 지켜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 소득공제의 규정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 명의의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은 포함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쓴 신용카드 뿐만 아니라 배우자가 쓴 거, 그 다음에 부모님이 쓴 거, 자녀가 쓴 거에 신용카드 금액을 포함해가지고 요 소득공제를 해주는 거죠. 근데 여기 규정에 보시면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인 경우라고 여기 규정에 정해져 있죠. 하지만 여기에 나이 요건은 없습니다. 뭐 미성년자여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60세 이상이어야 된다거나 이런 조건은 없죠. 따라서 나이가 몇 살이든지 나이는 상관없고 소득이 1년에 소득 금액 기준으로 100만 원을 넘지 않으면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있는데 배우자는 원래부터 나이 요건은 필요 없죠. 그리고 배우자가 연간 소득 금액이 100만 원이 안 된다 그러면 배우자가 사용한 신용카드 금액도 여기에 넣어가지고 소득공제를 해준다는 얘기고, 예를 들어 직계 비속이라고 해보죠. 자녀가 만약에 22살이다 그러면 22살이면 기본공제 대상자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만 20세 이하여야 되니까. 근데 여기 신용카드 소득공제에서는 20세를 넘었다 하더라도 나이 요건은 없기 때문에 소득금액 100만 원만 안 되면 자녀가 사용한 신용카드 금액도 포함을 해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에 나이 요건은 X표고요. 그 다음에 소득요건은 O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소득요건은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좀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일단 대상이 부양가족 기본공제에는 형제 자매가 있지만 신용카드 사용금액의 대상에는 형제 자매는 제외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포함을 시키려면 다른 거주자의 기본공제를 적용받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부모님이 계신데 부모님이 뭐 형이나 아니면 동생이 연말정산 때 그 기본공제 대상자로 넣어가지고 기본공제를 받으면서 이 부모님이 사용한 신용카드는 또 내가 갖고 와가지고 신용카드 소득공제에 넣겠다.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본공제 대상자여면 그 기본공제를 적용받는 사람이 이 신용카드 사용 금액도 적용을 받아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보통 직장인들이 회사에 비용을 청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업무상 필요해가지고 본인 신용카드를 사용해가지고 그 법인 업무를 처리하는 경우에는 법인에다가 그 비용을 청구하죠. 그러면서 내가 사용한 내 개인 카드에 영수증을 제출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법인의 비용으로 처리한 경우에는 내가 연말정산할 때 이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 소득공제에 포함을 시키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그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조회되더라도 그 금액만큼은 빼주셔야 돼요. 그거는 이제 중복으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료 세액공제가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보험료는 보장성 보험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저축성 보험이 아니라 기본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하여, 기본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하여 지급하는 보장성 보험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뭐 굳이 나이 요건이나 소득 요건을 규정하고 있지 않죠. 이 기본공제 대상자 이 속에 이미 요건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기본공제 대상이 되려면 나이 요건도 지켜야 되고 소득 요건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하여라는 말 속에는 나이 요건, 소득 요건 둘 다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보장성 보험료의 특별세액공제는 나이 요건도 지키고 소득 요건도 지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 같은 경우에는 만 20세 이하이어야 되고, 그리고 연간 소득 금액도 100만 원이 넘지 않아야 이 자녀를 위해서 지출한 보험료를 여기서 세액공제를 연말정산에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다른 거주자의 기본공제를 적용하면서 보험료는 내가 적용받는 이렇게 별도로 할 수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공제를 적용받으면 보험료도 그 사람이 적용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비 세액공제가 있거든요. 의료비 세액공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기본공제 대상자인데 나이 및 소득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따라서 이 의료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세액공제 항목 중에 유일하게 나이 요건, 소득 요건을 모두 무시를 하죠. 따라서 나이가 20세를 넘었던 아니면 소득이 1,000만 원, 1억이 있던 간에 그 부양가족을 대상으로 지출한 의료비는 여기에 포함해서 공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다른 거주자의 기본공제를 적용받는 자는 제외하고요. 그러니까 기본공제를 적용받으면 의료비도 같이 적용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의료비에 대한 거는 잘 아시겠지만 의료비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사용한 의료비 중에서 실손보험이나 상해보험 등에서 지급받은 보험금은 빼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혹시 나타나지 않더라도 보청기나 안경, 그리고 시력 보정용으로 사용되는 렌즈는 여기에 의료비로 가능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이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지출한 의료비여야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맞벌이 부부가 있다 그러면 그 맞벌이 부부의 부인도 소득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부인이 병원에 가가지고 진료를 받고 병원비를 부인 카드로 지출을 했다. 그리고 부인 돈으로 지출을 한 거죠. 그러면 이거를 내가 나이 요건도 없고 소득 요건도 없으니까 그걸 끌고 와서 내가 의료비 공제를 받아야지, 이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진료를 받고 부인의 병원비이더라도 내가 내 돈으로 지출한 것만 내가 갖고 와서 공제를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비 세액공제가 있죠. 교육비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나이 요건은 없어요. 그 몇 살이든지. 근데 이제 소득 요건은 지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기본공제 대상자인데 나이 제한을 받지 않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소득 요건은 지키라는 거예요. 를 위하여 과세기간에 교육비를 지급한 경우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왜 나이 요건은 없냐 하면 대학생들 있잖아요. 자녀 중에.
근데 대학생들은 어차피 부모가 그 등록금을 내줘야 되는데 보통의 대학생들은 만 20세가 넘어가죠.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서 만약에 나이 제한을 똑같이 기본공제 대상자하고 두게 되면 교육비 공제를 못 받게 되니까 그 대학교 등록금은 또 어마어마하니까 연말정산에서 공제를 받지 못하면 금액이 꽤 크죠. 그리고 이제 교육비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 형제자매는 가능해요. 교육비가. 근데 이제 직계 존속은 교육비 공제가 안 돼요. 그리고 이제 교육비 공제에서는 그 말이 계속 길어지는데 여튼간에 장학금 받은 건 빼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자녀가 만약에 그 대학을 학자금 대출로 다녔다, 등록금을. 그러면 이제 그 학자금 대출 받은 금액을 내가 교육비 세액공제를 받는 게 아니라 나중에 자녀가 취업을 한 이후에 학자금 대출을 상환하는 원리금 상환액을 그때 가서 본인이 교육비 세액공제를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기부금 세액공제가 있어요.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부양가족 기본공제 대상자가 지출하는 기부금도 기부금 세액공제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요때는 기본공제를 적용받는 부양가족인데 나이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이 요건은 적용하지, 요 좀 전에 교육비 세액공제처럼 나이 요건은 적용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소득 요건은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뭐 예를 들어서 60세가 되지 않았는데, 60세 되지 않았으면 기본공제 대상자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60세가 되지 않았는데 뭐 교회 가가지고 헌금을 하셨다 이러면 뭐 기부금이니까 그 기부금도 내가 갖고 와서 기부금 세액공제를 내가 받을 수 있는 거죠. 이제 대신에 부모님이 소득 요건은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연간 소득 금액이 100만 원이 넘으면 못 갖고 오는 거죠. 그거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는 거고. 근데 이 기부금들 중에서요, 그 정치자금 기부금이나 고향사랑 기부금, 그리고 우리사주조합 기부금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본인이 지출한 거는 본인만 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항목들도 있으니까 그 정도도 역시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공제 대상자, 보통 부양가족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기본공제 대상자의 원래 있던 나이 요건이나 소득 요건이 각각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항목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 정리를 하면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같은 경우에는 부양가족이 나이 요건은 필요 없고요. 소득 요건만 지켜주면 내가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보험료 같은 경우에 세액공제는 나이 요건, 소득 요건 모두 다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의료비는 나이 요건, 소득 요건 모두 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교육비 세액공제는 나이 요건은 필요 없고 소득 요건 100만 원은 지켜주셔야 되는 거고, 기부금 세액공제도 나이 요건은 필요 없고요. 그리고 소득 요건 100만 원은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감사합니다.